반갑습니다. 행소장입니다. 오늘은 그 엠지세대라고 하는 이십 대, 삼십 대 청년들에게 주는 이야기인데요. 제가 얼마 전에 그 서점을 가봤더니 워라벨 그리고 힐링 관련된 책들이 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유튜브도 보니까 의외로 그런 내용들을 강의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고, 그런데 그 내용을 제가 잠깐 들어보니까 어, 이십 대, 삼십 대들이 들었을 때 이건 조금 위험한 생각을 할 수도 있겠는데, 워라벨 하면 이제 일과 내 일상을 이제 같이 공유해서 좀 적당하게 균형을 맞춰서 생활을 한다, 이제 이런 이야기고, 요즘에 이제 유행하는 조용한 사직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, 그 회사에서 시키는 일만 한다. 그리고 더 이상 연구하지 않는다. 봉급 받는 값만 한다. 이제 이런 이야기예요. 어, 내 자신이 주어진 여건에서 얻을 수 있는 정도만 일을 하는 문화. 이제 이것이 이제 젊은 세대들에게 많이 퍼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요새 많이 들리더라고요. 유튜브 강의나 그 신문 기사에도 보니까 이제 그런 내용들이 좀 일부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젊은 친구들이 봤을 때 잘못하면 위험한 판단을 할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우리가 그 과거처럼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던 시대는 아니잖아요. 요즘 젊은 세대들 뿐만이 아니라 저처럼 나이 먹은 사람들도 어, 과거처럼 그 일에 얽매여서 사는 것보다 일은 일대로 열심히 하지만 내 개인적인 삶도 어, 적극적으로 좀 즐기면서 사는 이제 그런 인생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런데 일단 워라벨을 할 수 있으려면 내가 기본적으로 속해 있는 회사, 조직에서 내 자신이 인정을 받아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워라벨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쉽지가 않아요. 내가 회사에서 지금 있으나마나한 직원으로 그렇게 비춰주고 있는데 내 일상을 아주 즐겁게 지낼 수 있다? 이럴 수는 없을 거예요. 아마 만약에 그렇게 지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상당히 그 도가 트였거나 아주 인생을 아주 막 살려고 노력을 하는 친구이거나 둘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어요. 우리가 물을 끓일 때 백 도가 될 때까지는 불을 세게 가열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물을, 물이 백 도가 돼서 끓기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 불을 약간 줄여도 물은 계속 끓거든요. 그런데 처음부터 불을 약하게 해 놓으면 하루 종일 지나도 끓지를 않아요. 사람이 여유를 찾은, 찾는 것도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을 해야 여유를 찾을 수 있는 거거든요. 또 주변에 있는 여러 동료들이나 회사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퇴근해가지고도 내 인생을 즐겁게, 내 사생활을 즐겁게 보낼 수가 있어요. 그런데 회사에서 내가 어느 정도 위치 확보가 안 된 상태라면 퇴근해서도 찝찝할 수밖에 없죠. 우리가 이제 산을 오르더라도 이제 산 정상에 올랐을 때 멋진 세상을 볼 수가 있으면서 이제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. 느긋하게 야호도에 질 수가 있고, 이게 이제 인생살이도 저는 똑같은 것 같아요. 이십 대, 삼십 대에 있는 친구들이 벌써부터 워라벨을 이야기하면서 열심히는 앞에는 싹 빼버리고 회사는 대충 일하면서 내 개인적인 생활은 아주 굉장히 즐기고 싶다.
이거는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예요. 조용한 사직, 회사에서 시키는 일만 하겠다. 그리고 내 자신이 스스로 연구해서는 일하지 않겠다. 받는 만큼만 일하겠다. 그런 사람을 회사에서 글쎄요, 반길까요? 근데 반기지 않는데 본인의 마음이 편안해. 그래서 퇴근하면서, 아, 나는 오늘 또 참 잘했어. 오늘 또 행복한 날이었어. 어, 너는 정말 잘 살고 있어. 이렇게 위안을 할 수 있나요? 근데 많은 책들이나 강의를 들어보면 위안을 하면서 살으라고 하거든요. 그런데 그 앞부분에 전제가 빠진 거예요. 오늘 하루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네 역량을 발휘를 했을 때 퇴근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강의 같은 거 들어보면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는 그런 강사들 있잖아요. 그 조심하셔야 돼요. 들을 때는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. 막 힐링도 되고 막 내 자신이 업되는 것 같고 나는 정말 잘 사는 것 같고 막 그래요. 그런데 정작 그것을 자신한테 대입을 해버리잖아요. 그럼 인생 망해요, 잘못하면. 지금은 즐겁고 행복할 수 있어요. 이십 대, 삼십 대 때 그 차곡차곡 쌓아놓은 자신의 모습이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의 자신의 모습이잖아요. 어, 제가 오늘 너무 꼰대 같은 소리를 하는 것 같아서 아마 젊은 친구들이 거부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런 꼰대 같은 이야기가 쓴소리잖아요. 듣기 싫죠? 근데 저도 듣기 좋은 소리만 할 수 있어요. 제가 아는 분 중에 대학에서 강의도 하시지만 책도 쓰세요. 그리고 그 방송에도 가끔씩 나오시거든요. 문학평론가이기도 하시고 또 여기저기 또 외부 강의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이세요. 이분이 강의하는 걸 들어보면 즐겨라. 네 자신이 잘하고 있다라는 걸 늘 네 자신에게 위안을 줘라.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들으면 굉장히 좋게 들려요. 너무 일에 얽매이지 말고 어, 네 자신이 즐길 수 있는 것을 즐기면서 인생을 살아라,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그분 하루 일과가 어떤 줄 아세요? 하루에 스케줄이 한 못해도 다섯 개, 많을 때는 막 여섯 개, 일곱 개 막 그래요. 얼마나 바쁘게 사는지 몰라요. 오늘도 열심히 살았어. 너는 오늘 참 잘했어. 라고 자기 자신을 위안하는 사람 치고 하루를 대충 사는 사람 없어요. 그분도 하루 일과가 정말 참 제가 봤을 때는 몇 시간도 못 주무실 거예요. 강의 한번 하려면 너댓 시간 준비해야 되잖아요. 최소한. 저도 어디 가서 강의 한번 하려면 막 한 열 시간씩 준비 이상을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. 이제 유튜브 이것도 제가 이제 책을 쓰는 대신에 그 유튜브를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됐거든요. 저는 이거를 이제 제 놀이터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돈하고 관계없이 하는 거라 그 별로 큰 부담이 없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슨 내용을 이야기를 할까, 예, 기획을 하고, 그 다음에 시나리오를 쓰고, 그 다음에 촬영을 하고 편집하고 올리는데 최소한 아무리 간단하게 해도 열 시간은 걸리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이거를 만약에 유튜버 그래서 직업으로 삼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겠어요? 어떤 경제적인 것하고 관계없이 생각을 해도 이렇게 힘든데, 어, 이거를 직업으로 생각한다면 고민하지 않고 내가 즐기면서 할 수 있다? 그 돈하고 관계없으니까 이제 즐기면서 하는 거예요. 저처럼. 누가 들어주든 안 들어주든. 근데 돈하고 관계되고 내 삶하고 연계되는 순간 이거는 즐기는 게 아닌 거예요, 이건. 그래서 어, 요즘에 시중에서 나오는 그 힐링 관련된 또는 워라벨 관련된 어, 이런 책을 보고 또 유튜브에서 좋은 말 해주는 강의들, 강사들 그런 이야기를 듣고 이십 대, 삼십 대 우리 엠지 세대들이 뭐 거기에 혹 빠져가지고 어, 이렇게 하는 사람은 어, 없으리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혹여라도 단 한 분, 한 사람이라도 그런데 빠져서 아, 맞아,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. 듣기 좋으니까. 근데 그, 그 듣기 좋은 소리에 절대 현혹돼서는 안 돼요. 시대가 아무리 바뀌어도 이치는 변하지 않아요. 지금 대충 살잖아요. 그럼 대충 산 것이 모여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여유롭게 살아야 될 때 힘들게 살 수밖에 없어요. 그렇게 살고 싶으세요? 요즘에 젊은 친구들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정말 열심히 사는 친구들이 의외로 많거든요. 제 후배들 중에서도 보면. 나중에 분명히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인생이라는 거는 저도 살아보니까 젊었을 때 내가 인생을 하루하루를 어떻게 사느냐, 이게 모여서 어, 나이가 먹었을 때의 결과물이거든요. 오늘 이 영상을 그냥 단순히 꼰대가 하는 음, 이야기로만 듣지 마시고 내 자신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